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탈이입니다. 오늘 다시 컨트리볼 2차 세계대전 게임을 찾아뵀는데요. 아무튼 오늘은 바로 에티오피아로 아프리카 정복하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에티오피아로 아프리카 정복하려면 수많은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그러나 도중 버그가 걸릴 수도 있지만 애초에 버그 해결법을 어떻게든 찾을 거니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버그가 개 같은 버그 해결법을 찾는 법을 찾겠습니다. 이 버그가 아무 다른 사람들은 안 뜨는지 막 좋더라고요, 리뷰가. 근데 좀 어이가 없습니다. 왜 저만 안 뜨는 거지? 이게 차별 아닙니까? 싶긴 하죠, 뭐. 어쩌겠어요. 그렇게 됐는데 뭐. 꽤 짜증나긴 하지만 어쩌겠어요, 저. 아무튼 넘겨버려. 아, 이게 원인일 수도 있겠다. 아무래도 이게 원인일 수도 있겠어요. 이 빨리 감기가 원인일 수도 있기 때문에 빨리 감기를 최대한 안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조지. 이걸 조진다고? 한 방에? 미쳤나? 헐. 이걸 조져? 조졌네. 이제 케냐로 가겠습니다. 케냐. 우간다 점령 성공. 아무튼 이제 뭘 만들어야 되냐, 금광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금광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저희 입장에서는. 금광 그딴 게 왜 중요하냐면, 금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십니까? 마크 빼고요. 마크에서 나온 금 빼고 다 좋습니다. 금이 애초에 있어야. 아, 빨리 가면 왜 했지? 어쩌겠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어떻게 해야 되냐, 금광을 왜 건설했냐, 바로 금이 있어야 뭐 돈도 얻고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금을 팔면 오히려 겁나 돈, 겁나 벌 수 있기, 돈 개 많이 벌 수 있기 때문에 엄청 좋은 사기광, 사기, 엄청 리얼 개 좋은 데라 완전 쌍봉 하수고 좋은 데라. 있네. 예, 이거 건설을 합니다. 아, 감시탑 수도에 건설을, 감시탑을 건설하는 게 낫겠다 싶죠? 감시탑 건설하겠습니다. 수도에. 수도가 제일 중요하니까요. 수도가 제일 아디스아바바거든요. 에티오피아 수도가 여기가 아디스아바바죠. 아디스아바바. 제가 그 빨간 게 아디스아바바입니다. 좀 터치해서 빨갛게 됐는데 이게 아디스아바바예요. 제가 터치한 데가. 그래서 오늘은 아, 렉이 좀 많이 걸리는 것 같냐고. 왜 렉이 좀 이상, 왜 프레임이 좀 안 좋냐고요? 아, 프레임이 좀 약간 안 좋은데 아까 나온 영상 비하면 좀 안 좋은데 이거 버그 줄이려고 그런 겁니다. 버그를 없애려고 어떻게든요. 그 개 같은 벌레를 없애려고, 벌레 자식 놈들을 없애려고 그런 겁니다. 뭐야? 미국아? 너 왜 확장 안 해요? 아니 미국아 너 왜 확장 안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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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안 들어? 캐나다나 포르투갈이나 에스토니아 이런 애들 다 확장, 영국이 인도도 확장 확장하고 있잖아. 한편 악시스 추축 이탈리아와 관계 눌릴 수밖에 없겠죠? 침공 안 당하고 싶으니까. 저는 현실에서 침공당해서 그냥 깽판 났었지만 에티오피아가 결국 여기서 에티오피아는 친 이탈리아 국가로 친독 친 이탈리아 이건 왜 그랬냐면 애초에 왜 그랬냐면 이탈리아 나 좋아하는 나라죠. 이탈리랑 친해져야 되는 게 목표라. 이거는 이탈리아랑 친해지는 거, 침공 안 당하는 것도 목표, 침공을 아무한테도 침공을 당하지 않는 게 목표라. 아, AI 침공을 잘 안 하지 쉬움이니까 생각해. 뭐 오직 거기 만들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 그냥요. 그냥 뭐 얘네들 얘들 정상적이지 않은 애들이기 때문에 나 추축국 이런 애들이 그래서 막 어쩔 수 없이 그런 겁니다. 추축국 찬양 아니냐고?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추축국 찬양할 의도는 없습니다. 전 아예 없어요. 그딴 나치 애들 왜 찬양해? 님도 극우 아니냐고요? 저 극우까지는 아닙니다. 저 좀 보수 성향이 있긴 해도 극우는 아닙니다. 극우 아니에요, 진짜. 이거 극우라고 하는 성향이 잘못, 애초에 제 생각해보면 아시잖아요? 그 막 약 그냥 우파를 봐도 그냥 극우라고 하는 거 요즘 세대 막 그러던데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건 그냥 미친 그냥 나쁜 행동입니다. 그런 건 그런 생각 바꿔야 합니다. 아주 바꾸긴 해야죠, 아무래도. 니니 그럼 어쩌라고 이씨. 심각한 욕설. <gasps> 찬구는 결국 울다가 쓰레기통에서 쓰레기통도 박혀버렸습니다. 으아, 나 뒤진다. 뭐 인도 점점 확장 많이 하고 겁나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병사 상대하지 않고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100을 넘겼습니다. 이 정도 만족하겠지. 되냐? 됐냐 임마?
아무튼 병사랑 최대한 마찰 피해야 되니까 뻥이고 마찰 그딴 건 마찰 피하기 그딴 건 없다 게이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찰이고 나발이고 그냥 피하지 않겠습니다. 뭐야, 베네치아에 병사 생겼네? 베네치아, 아, 볼로냐구나. 사실 볼로냐, 볼로나쯤이구나 생각. 아, 베네치아 맞나? 아, 여기가 피렌체 쪽이구나. 볼로냐 피렌체 쪽이 이쪽 아니구나. 어, 잠깐만. 다 한 방에 뗄 수 있겠잖아. 응, 조져 임마. 왜 이래 이거. 그라이 카메룬 점령 전쟁 중. 어, 뭐야 저거. 프랑스 엘랑 확장 많이 하는 이탈리는 확장 안 하는 골. 프랑스는 확장을 많이 해요. 엘랑이 어떻게 성장을 할 수 있을까요? 엘랑도 끝일까요? 아닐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도 엘랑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에티오피아가 문제죠. 너무 크기 때문이에요. 해안가는 거의 다 에티오피아가 먹었어요. 에티오피아가 아프리카 선진국이 되고 말았습니다. 선진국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개도국이 아닙니다. 이 세계관에선. 드디어 정신이 나갔구나. 아? 예. 50대 상륙하기 위해 여기 있고. 아무튼 또 버그 걸리면 안 되니까. 버그 걸리면 안 되겠죠? 아, 어, 다행이다. 버그 안 걸렸다. 이야, 나이스. 오랫동안 했는데 버그가 안 걸려? 헐. 아, 나 7분 했지 생각해보니까. 10 몇 분 지나면 버그 걸리지 생각해보니까. 이런? 물론 제가 녹화 안 할 때 버그 걸린 적이 있었습니다. 다만 이런 버그 같은 벌레가 제일 싫어요. 저는 그래서 버그란 너무 싫어합니다. 그렇습니다. 벌레. 벌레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벌레가 아니라 게임 버그는 진짜 짜증나요. 그냥. 특히 이 게임 버그 제일 빡치는 겁니다 이거. 아니, 편도 못 넘기면 고자가 그냥 땅 못 먹는 땅 고자가 되는 거잖아. 영토 확장 못한 고자가 되는 거잖아 완전. 그러니까 이 게임이 좀 안 좋은 면도 있다는 겁니다. 버그 면에서요. 버그가 취약하다는 거, 버그 관련. 오. 근데 인도 뭐야 얘네. 이제를 먹었고 이오 주그라잇 겁나 센 에티오피아. 드디어 말리까지 진출했. 오, what the 이다리 what the fuck. 아, 다음에 연구해야 돼. 연구 가자. 한편. 오, 존나 비싸죠?
못 사겠네 이건 아무리 그래도. 그리고 이거 예. That's so nice. That's so nice. 스나이퍼. 아니 얘네는 총이 나 드디어 총 생긴다. 근데 발트는 왜 거의 다 에스토니아 빼고 왜 맨손이지 다? 스페인 맨손이야? 뭐야? 이탈리아도 맨손이고 스위스도 맨손이네? 소련은 뭐해 확장 안 해? 아 병사 다 구리했기 뻔하니까 그러네. 멍청한 것. 서사라 가자. 이제 아프리카 통일을 할 수 있을까요? 버그 없이 아프리카 통일을 할 수 있을까요? 과연 이거 북미 쪽에서는 캐나다가 제일 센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북아메리카 쪽에서는 캐나다 겁나 세요 지금. 확장, 얘만 혼자 확장하고 앉아있으니까. 아니 그 캐나다 이놈만 확장을 하고 앉아있는데 이란 뭐야? 이란 전부 복귀했을 때부터 확장 안 하네 이놈이. 이란 얘 뭐야? 바보야 얘? 이렇게 됐고요. 이제 아프리카 다만 마다가스카르나 그런 데는 제외입니다. 다만 마다가스카르 제외예요. 마다가스카르는 번거롭게 때문에 제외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마다가스카르는 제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아프리카 통일 면에서 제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애초에 얘는 좀 너무 동떨어져 있고 아프리카 위치보단 아프리카 위치로 좀 동떨어지다 보니까 그리고 게다가 마다가스카르는 먹기 힘들어요. 바다까지 가야 돼서 너무 힘들어요 먹기가. 예. 아, 얘 죽었나? 안 죽었네? 뭐야? 캐나다가 지금 약해지고 있습니다. 다만 다른 대륙으로 가지 않을 겁니다 저는. 오, 센데. 아니 에스토니아 겁나 세. 뭐야? 루마니아 왜 이러냐고 오늘따라. 에헤이. 아, 일본 거 왜 함? 그렇네. 이란 하지 말고 일단 스웨덴이랑도 불가침 조약을 하겠습니다. 북유럽 국가들, 핀란드 같은 애들도요. 불가침 조약을 맺고 튀니지. 예. 예. 그렇지. 이 에헤이. 뭐야, 폴란드 총 나랑 내가 만들고 싶은 총이 있었네? 폴란드 이놈이? 이 다른 애들도 있나? 오, 포르투갈 겁나 센데 은근? 얘 왜 빠따 들고 있어 임마. 오, 에티오피아 당연 셌고 2위가 엘랑이고. 아니, 포르투갈이 드나 세긴 하겠네. 근데 왜 폴란드는 없냐 왜 순위에. 200 넘었다. 트리폴리 점령 성공. 이야, 이거 운 좋은데 오늘따라? 순조롭게 진행하다 버그 걸리면 저 갔대죠? 제대로? 뭐야, 이 병사들 좀 많은데 너무? 아, 좀 그냥 빨리 감게 하자. 그냥 귀찮으니까. 너무 걱정 많이 하는 것 같으니까 애들이. 이 뭐야, 이집트 가 이러다 중동까지 진출하겠는. 잠깐만, 너무 순조롭게 지내다 보니 버그가 좀 두려워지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불안해지네요. 다만 이 시나이반도 쪽은 시나이반도도 포함시켰습니다. 다만 아니, 마다가스카르는 제외하는 왜 시나이반도는 시나이반도 뺄까요? 예, 그냥 뺍시다. 아니야, 뺀지 않는 게 좋겠다 이거는. 마다가스카르 하나 먹자. 에헤이, 마다가스카르는 점령합시고. 아니, 저것도 뭐야 진짜. 저 잡것이 또 생겼네 그냥. 저 장식용 컨트리볼 또 생겼네. 잡 쓰레기가 또 생겼네 그냥. 슈렉이 또 생겼어 쓰레기가. 근데 뭐일 반란군 보면 겁나 많네 진짜. 어이가 없음. 빡치긴 하네 이러니까 은근. 마다가스카르 가자. 마다가스카르 점령했고요. 이제 모잠비크 가야지. 점령.
오! 뭐야, 루마니아 뭐야? Thank you. 루마니아 뭔데? 100개 뭐야? 야, 저는 100개 목 점령했었는데 이게 뭐냐? 아, 약속을 해야 되나? 모르겠다, 그건 이유는. 아, 빨리 감기 잘 안 해서 버그 안 걸렸나 봅니다. 운이 좋았다, 이거는. 뭐, 얘는 더 이상 확장한 땅이 없는데요? 핀란드 빼고는 더 이상 확장한 땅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핀란드는 여기 좀 있긴 한데, 문제가 스웨덴이랑 아이슬란드 얘는 확장한 땅이 없어, 그냥. 스웨덴 얘는 뭐하니, 근데 오늘따라. 바보처럼 멀뚱멀뚱 서 있는데, 모지리처럼 멀뚱멀뚱 서 있는데 이게 뭐냐? 참나 어이가 없네. 삐비비비. 드디어 아프리카를 통일하게 생겼습니다. 해보자고요. 자, 가보자고. 캐나다 한편 아직도 이 새끼랑 퀘벡에 있는 이 새끼랑 싸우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캐나다 조질 것 같죠? 그러니까 바보, 예, 그러니까 체력이 늘렸었는지 모지라. 참나. 뭐야, 음식 뭐 이리 많이 내렸어. 잠깐만, 총 살 수 있겠는데? 총 사자. 총 어딨냐? 총 사야지. 오! 스위스 뭔데? 예? 응. 에티오피아도 바보처럼 멀뚱멀뚱. 에티오피아는 지금 뭐라고 했을까? 오, 완전 땅 점령 많이 했는데요? 북아프리카는 여기 빼, 여기 그 반란군부 10짜리 반란군보병 있는 거 빼고 다 점령했습니다. 그런데 설마 깼나? 아, 깼다 아니면 뜨겠지 그러면. 어? 어, 뭐하냐 얘네? 턴 성공적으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아무튼간에 잠시만요. 예? 어. 아니네, 안 깼네. 에? 저기요? 아, 망했다. 또 버그 걸리고 앉았네 이게. 리얼 이바.